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제가 저는 러브홀릭이고요.
저는 링고입니다. 제가 지금은 링고 유튜브로 올릴 거고요. 이번에는 제가 직접 만든 그 수제 액괴 소개를 올려보도록 할 거예요. 네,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옆에서 짭짭 하고 있는 일 인이 있습니다. 먼저 이거는 제가 옛날에 만든 건데 이것도 몰드도 잘 떨어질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이렇게 <laughs> 이렇게 잘 찍히는데요. 아짜시야. 이렇게 <laughs> 잘 찍힙니다.
아, 이렇게 만지 만지면 어어 어, 느낌 좋다.
이렇게 되는데요. 이거를 이렇게 열면은 이런 식으로 됩니다. 이게 손에는 안 묻긴 한데 손으로 계속 만지면 묻겠죠? 당연히.
음, 조금 묻어요.
액체괴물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됩니다.
저도
근데 바닥이. 무서운 사실. 네, 이렇게 되니까 저는 고무판을 깔고, 깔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저만의 고무판이니까.
음.
뒤집어진 거 알고 있습니다. <laughs> 일단은 이게 첫 번째인데요. 빨리 끝날 것 같습니다. 전 두 개밖에 없거든요. 한 개를 만들었었는데 엄마 책에 묻어가지고 엄마가 뗐어요. <laughs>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건 살짝 마블링이 있는 그런 액체 괴물입니다. 네, 이번에는 그 러브홀릭님께서 꺼내주실 거예요.
네.
이렇게
귀여운 핸드크림 통에 있습니다.
이렇게 담겨 있는데요. 이거를 손에는 안 묻고요. 이거 만드는 방법은 응.
근데 느낌이 약간 굳은 것 같습니다.
느, 만드는 방법은 나중에 제가 따로 동영상을 올릴 거고요. 이런 식으로 쭉쭉 잘 늘어나고 먹지 마라. <laughs> 이렇게 잘 늘어나고요. 제가 이 통에도 담았는데 여기 달라붙었어요. 음, 이렇게 달라붙었는데 이게 되게 느낌이 좋아요. 이거를 나중에 내일? 모레? 제가 이거 동영상을 한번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되게 액체 괴물은 빨간색이 더 잘 되는 것 같긴 해요. 아마도.
색깔이 너무 이상하네.
<laughs> 그런 것 같고요. 네, 그러면 여기서 동영상 왜요?
잠깐! 이게 조금 굳은 것 같은데 이 보라색처럼 나와. 굳은 것 같은데 이게 잘 흘러요.
뜨아, 야 그만.
<laughs> 잘 흐릅니다.
<laughs> 뜨아, 달라붙었다. 됐다. 네, 이렇게.
어디에 내 손에.
<laughs> 네, 그럼 여기서 러브홀릭님과 링고가 함께한 <clears throat> 그거 뭐야?
링고.
이거 뭐지? 이름 뭐더라?
액체괴물.
액체괴물, 수제 액체괴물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빠이빠이.